안녕하세요. 파랑도입니다. 여러분, 어제도 꿈을 꾸셨나요? 저도 몇 편의 꿈을 밤새 꾸곤 하는데요. 그 꿈이 아주 묘합니다. 어떤 때는 제가 태어나기 이전의 공간 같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또 아주 먼 미래의 그 우주 공간 같기도 한 그런 묘한 꿈을 꿀 때가 있습니다. 꿈 얘기는 늘 메모가 필요하고 또 시의 좋은 소재가 되기도 하죠. 그 꿈은 어디까지가 진정한 내가 있는 공간인지 감각을 느낄 수도 없고 또 내가 사람인지 동물인지 바람인지 그것도 불분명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오늘의 시가 그렇습니다. 그런 꿈을 꾸고 나면은요, 뭔가 끄적이게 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시 한번 들어보세요. 별빛 크로키, 심인숙. 빛이, 바람이, 진눈깨비가 산을 찍고 검은 들판과 철길을 흔들고 폭풍에 청기와 지붕 위에 어여쁜 호박꽃에 자지러지는 웃음을 흘리며 달려오는 빛이, 바람이, 진눈깨비가 흰 그림자 세워놓고 일억 년 전 시간 속에서 할머니는 젖을 물리고 나는 긴 머리를 하나로 빗어 올릴 때 큰 곰 자리별에 닿은 빛이, 바람이, 진눈깨비가 경적을 울리며 구로 디지털 단지를 풀쩍 넘고 빛이, 바람이, 진눈깨비가 내 방 창유와 부딪히고 부서져 눈동자 속에 물결을 새기고. 파랑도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